데프콘TV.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작업실 의자 어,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작업실 의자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의자는 ioo chair라고 하고요. 어, 그 대만 회사에서 만든 의자입니다. 그리고 mesh, full mesh 의자예요. 전체가 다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의자는 이제 작년에 제가 바꾼 의자인데요. 사실 그 전까지 듀오백의 그 알파 시리즈 중에 이 메쉬 의자가 있습니다. 그거를 굉장히 오래 썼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의자를 바꿀 때가 돼서 바꿨는데, 이게 이제 의자라는 게 말이죠, 사실 그 자기 몸하고 좀 잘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허리가 좀 편해야 이 작업 같은 것도 잘 될 것 같아 가지고 좀 어떤 의자가 있을까 꼼꼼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의자를 좀 보고 있었는데, 원래 녹음실에서 쓰는 메쉬 의자가 있습니다. 허먼밀러의 그 에어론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의자인데 그 의자를 구입을 할까 했어요. 근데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전에 메쉬 의자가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뭐 한 삼사십만 원대 메쉬 의자도 있고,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게이밍 의자 같은 경우 요즘 이제 버킷 시트 형식으로 된 게이밍 의자도 많이 쓰시는데, 그런 의자도 뭐 이십만 원 후반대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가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메쉬 의자밖에는 만질 수가 없거든요. 워낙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메쉬 의자가 아니면 어떤 의자에 앉아도 굉장히 힘듭니다. 메쉬여야 된다. 그리고 메쉬가 굉장히 좀 튼튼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 의자를 보고 있다가, 근데 의자는 직접 매장에 가서 앉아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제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입할 수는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매장에 가서 직접 이런저런 의자들을 다 체험을 했어요. 원래는 이제 스틸케이스에 의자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유명한 그 의자 회사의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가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백만 원대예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앉아가지고 허리를 뒤로 딱 젖혀 봤더니 아, 다른 거야. 그 의자도 좀 고민을 했는데 메쉬가 아니기 때문에 포기를 했고, 그래서 여러 의자들을 앉아보다가 제가 이 작업용 의자, ioo chair라는 의자입니다. 이 의자의 가격대가 어, 한 백만 원 정도 합니다. 백만 원. 더 싼 데는 한 팔십만 원대에서 끊을 수도 있는 데도 있는데, 가격은 제가 정확히 장담은 못 드리겠어요. 근데 거의 백여만 원에 가까운 좀 가격을 하고 있는데, 삼사십만 원대에 뭐 훌륭한 의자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은 이 의자가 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전형적인 어떤 그런 사무용 의자 느낌이 안 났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일단 여기 뒤에, 예, 아이고, 자, 여기 뒤에 이쪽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디자이너가 뭔가 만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의 어떤 예쁜 그런 색감을 줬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쪽에 이제 알루미늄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살대 같은 경우가 이제 블랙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일단 흰색으로 돼가지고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뻤습니다. 하지만 이런 받침대, 예, 요런 이 받침대 같은 경우에도요, 굉장히 디자인이 좀 뭔가 이뻤어요. 그냥 약간 전형적인 그런 받침대의 느낌이 아니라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듯한 요런, 요, 요, 요런 디자인, 요런 디자인, 예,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요런 디자인이 굉장히 좀 뭔가, 아, 이 의자 갖고 싶어라는 그런 좀 생각을 줘서 이 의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등판 전부 다, 야, 등부터 시작해 가지고 허리 그리고 이 안장까지 전부 다 풀 메쉬였기 때문에 일단 땀이 많은 저로서는 이 의자가 너무 좀 마음에 들었다. 어차피 의자라는 거는요, 거의 하나 사면은 십 년 이상은 쓰기 때문에 이왕 결정하는 거 좀 제 취향에도 맞고, 그리고 좀 이렇게 튼튼해 보일 수 있고, 아, 메쉬가 풀로 들어가 있는 그런 의자를 한번 선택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 의자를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허리 라인이 독립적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레바를 들고 올리면 올라가요. 내려가, 내려가고. 그래서 여러분들 허리에 딱 맞는 그런 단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어, 사 단까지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이 허리를 좀 약간 이렇게 받쳐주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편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이 메쉬 쿠션이 말이죠, 허리 쪽에 이, 이 쉐입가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허리가 좀 편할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맞춰놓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허리를 딱 지탱을 해주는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머리를 받쳐주는 그런 개념이었는데 자기의 어떤 그런 신체에 맞게 이렇게 목을 싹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좀 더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내려가지고 이렇게 목을 좀 든든하게 작업을 하다가도 잠깐 좀, 좀 목이 피곤하다든지 이럴 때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 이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굉장히 좀 부드럽게 이렇게 흘러가는, 예, 요런 약간 그런 neck rest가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좀 괜찮았다. 뭐 헤드레스트 이런 거 보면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쉐입도 잘 줬을 뿐더러 약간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좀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 의자를 좀 선택하는데 일조를 한 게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메쉬 의자가 좋은지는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음악 작업실 같은 경우에 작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엔지니어 분들은 정말 오랜 기간 뭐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장시간 게이밍을 하는 그런 분들도 의자에 오래 앉으면 사실 굉장히 좀 이렇게 무리가 갈 수도 있거든요. 저는 열이 많습니다. 열이 굉장히 많아요. 앨범을 뭐 일집 앨범 이렇게 준비할 때 정말 하루에 열 시간씩 미친 듯이 비트를 만들 때가 있었어요. 좀 혼이 나갈 정도로 오직 집중을 해가지고 그땐 정말 그것밖에 없었어요. 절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낯선 서울에서 내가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열 시간씩 이렇게 작업을 안 하면은 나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미친 듯이 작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땀이 많이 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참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엉덩이에 땀띠가 왔어요. 통풍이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땀띠 같은 것도 좀 나게 돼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이 메쉬 의자 정말 찬양론자입니다. 저는 의자는 무조건 메쉬밖에 안 써요. 왜냐하면 메쉬 의자는요 너무 시원해요. 여기 뒤에다가 선풍기 하나 딱 놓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바람이 뚫고 들어와. 그래서 이 메쉬 의자를 저는 굉장히 사랑을 하고, 정말 저처럼 이렇게 땀이 많은 분들, 예, 그리고 또 장시간 동안 작업하시는 분들, 당연히 엉덩이에서 열이 날 수밖에 없는 분들, 저는 메쉬 의자가 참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메쉬 의자들은 굉장히 많은데 일단 내 몸에 앉았을 때 아, 편하게 좀 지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의자가 굉장히 필요해가지고 이 의자를 일단 구입을 했습니다. 메쉬가요, 여러분들 문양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화이트에 저는 이 블랙 메쉬를 골랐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고급지고 어, 세련되다. 또 제가 이 의자를 좋아하는 이유는 팔걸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튼식이에요, 버튼식. 팔걸이가 버튼식입니다. 버튼식인데 누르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뒤로 가고요. 그리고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좌로 가고 또 우로 가요. 이렇게 해서 자기 그 신체 상황에 맞게 조절을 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팔걸이가 기본적으로 저는 어떤 의자든지요, 이게 쿠션이요, 어느 정도 좀 있어 줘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물컹물컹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딱딱한데 쫀쫀한 어떤 그런 쿠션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작업하시다 보면은 보통 이렇게 앉았다가 좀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탱을 할 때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 엘보예요, 엘보. 근데 앞으로 의자 만드시는 분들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판이요, 여러분들 넓으면 진짜 편합니다. 제가 이제 이 기존에 썼던 메쉬 의자는 이게 판이 좀 작았어요. 그리고 딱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벗어날 때가 좀 이게 있었거든요. 약간 벗어날 때가 있었는데 이거는 굉장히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큽니다. 사이즈가. 팔에 미끌릴 일도 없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팔목을 이렇게 지탱을 해준다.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이런 그 의자들은 무조건 이 팔걸이가 넓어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기 때문에 이 엘보를 굉장히 좀 잘 받쳐준다라고 해서 이 팔걸이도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사실이고요. 저처럼 약간 좀 big size brother들은 이렇게 팔걸이도 좀 약간 두꺼운 게 이런 게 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에 이제 이 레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레바. 이 레바가 있는데 가운데를 일단 해놓을게요. 자, 이 레바 하나로 조절이 다 됩니다. 조절이. 이게 이렇게 뒤로 빼면은요, 이렇게 기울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가운데로 놓으면 고정. 고정이 돼요. 의자가 안 움직이고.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앞으로, 앞으로 가면 이 좌판 보십시오, 여러분들. 좌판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면 의자가 내려갑니다. 부드럽게 내려가고 부드럽게 올라가고. 평상시 때 저 같은 경우에 뒤로 갖다 놓군요. 뒤로 갖다 놨다 편하게 이렇게 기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그리고 이 텐션을 조절할 수가 있는 또 레버가 따로 있거든요. 텐션 같은 거를 이걸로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빡빡하게 하거든요. 텐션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 맞춰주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좀 뒤로 넘어갈 때도 허리에 조금 무리가 좀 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력 같은 경우도 이런 레바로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뒤로 이렇게 당겨놨을 때는 이렇게 잘 젖혀져요. 예, 젖혀 굉장히 스무스하게, 아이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젖혀집니다. 잘 젖혀지고 있다가 이럴 때는 보통 이제 이제 뭐 작업 같은 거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 같은 거 할 때 여러분들 모니터 같은 거 하고 다시 일어나서 작업해야겠다. 의자 높낮이를 그때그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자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게 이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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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딱 해줘 버리면은 이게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고. 이 의자는 그냥 제 신체에 그래도 좀 잘 맞는 그런 의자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써보니까 좋았다라는 정도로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지, 저랑 신체에서 이런 상황이라던가 이 사람은요 개별적으로 다 독립적인 어떤 그런 자기만의 어떤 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어떤 그런 신체적인 어떤 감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그 메쉬 의자에 관심이 있다면 직접 매장에 가서 다양한 의자들을 앉아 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꼭 결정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인터넷으로 구매하지 마시고요. 가까운 의자집이라든지, 예, 아니면 어떤 사무용품집이라든지, 아니면 뭐 동네 이런 그 뭐 동네에서 좀 벗어나면 가구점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뭐 의자를 앉아보고 정말 내 몸에 찰싹 잘 달라붙는 그런 의자를 좀 현명하게 구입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추천을 드릴 수가 있다면은 그런 매장 같은 데 가서 의자를 앉아보시고 가격을 보시고 인터넷으로 최저가를 검색하셔서 그 의자를 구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냥 멍 때리고 있어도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작업실에서 정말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의자가 좀 불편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편한 의자를 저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의자에 추가로 보너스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이게 이제 오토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토만. 이게 뭐냐, 이제 이거하고 여러분들 딱 보시면 지금 약간 깔매치죠. 요걸 이렇게 받쳐놓고 여기 다리를 올려놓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리를 올려놓고 이렇게 자는 거예요. 이게 자는 거야. 이게 옵션입니다. 한 십만 원 해요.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약간 리클라이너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좀 편하고 그냥 누워있으면 잠이 솔솔 잘 옵니다. 지금 다 에어컨 틀어놓고 있으니까 아유, 이 피서를 뭐하러 가요. 여기서 음악 듣고 맥주 마시면서 그냥 혼자 파티하면 되지. 아유, 너무 좋다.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내리면은 이 종아리를 이렇게 어, 보통 이제 페디큐어 이런 거 받으실 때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참회하면서 하는 약간 세족식 스타일의 느낌이 나긴 납니다. 그렇게 이제 발 닦아줄 일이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발 닦아줄 일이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이런 모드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별로 추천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가 다리를 딱 올려놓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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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작업실 의자 뭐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언젠가는 알려드려야 되지 하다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 작업실 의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대만의 컴포트 시팅사의 ioo chair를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회사에서 나오는 또 다른 의자도 제가 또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 의자보다 좀 더 훨씬 튼튼해요. 그래서 그 의자는 여러분들도 반응 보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몸무게에서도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이상은 없었는데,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 의자를 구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백 킬로그램 이하 분들이 아마 구입을 하시면 좀 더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다음에 뵐게요. 안녕.